일반적으로 상담의 형태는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개인 상담, 두 번째는 집단 상담, 세 번째는 사이버 상담. 개인 상담은 상담자와 내담자가 일 대일로 상담을 하는 경우를 말하고, 집단 상담은 상담자와 다수의 내담자를 상담하는 형태를 말하고요. 사이버 상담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직접적으로 대면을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상담하는 경우를 의미를 합니다. 이 세 가지의 그 상담 형태 중에서 실기시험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그 학습 영역은 집단 상담이고, 집단 상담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집단 상담을 다루는 학자들, 이 정도의 학습을 집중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단 상담은 상담자가, 한 명의 상담자가 다수의 내담자를 대상으로 하는 상담 형태이다. 그리고 집단 상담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집단 상담의 크기, 일반적으로 여섯 명에서 열 명이 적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섯 명이 안 되어도 문제가 발생을 하고 열 명이 넘어가게 되면 문제가 또 발생을 한다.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집단 상담의 규모가 너무 큰 경우, 이때 발생하는 문제점을 보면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를 함으로써 폭넓은 학습 기회를 제공할 수 있지만 상담자가 각 개인에게 적절한 주의를 기울이지 못할 수 있다. 사람이 너무 여러 명이다 보면 상담자가 통제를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을 할 겁니다. 반대로 집단 상담의 규모가 너무 작은 경우에, 여섯 명 미만인 경우에 발생하는 문제점을 살펴보면 상담자가 집단 상담의 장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할 수 있고, 상담자가 각 구성원에게 심리적인 부담을 줄 수 있다. 이런 문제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 집단 상담의 개념 요 페이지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특별하게 암기를 한다든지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내용이 있고요. 집단 상담이 어떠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크기가 어떤지 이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집단 상담에 있어가지고 가장 핵심적인 학습 영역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집단 상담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자, 먼저 장점을 살펴보면 상담자가 한 번에 다수의 내담자를 접촉함으로 시간 및 비용의 측면에서 효율적이다. 내담자의 입장에서는 개인 상담보다는 저렴한 비용을, 비용으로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상담자 입장에서는 한 번에 여러 명의 내담자를 상담을 할 수가 있으므로 시간적으로 유리한 면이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집단 상담은 개인 상담에 비해서 쉽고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 대일로 누군가를 만난다는 건 좀 부담스럽죠. 여러 명이서 같이 이제 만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편안함을 느낀다. 세 번째, 구성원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문제를 논의할 수 있다. 내담자가 일반적으로 이제 문제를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내담자들이 모이게 되면 동병상련이라는 그런 감정이, 정서적인 감정이 공유가 되, 되기 때문에 비교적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사회성과 대인관계를 증진시키는 계기가 된다. 상담자와 일 대일 상담을 하는 경우보다는 내담자들이 여러 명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회성과 대인관계를 학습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에게도 사용할 수 있다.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직업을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사람들, 그렇지 않으면 어린 사람들, 유치원생, 국민학생 이런 사람들이라고, 이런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유치원생한테 직업 상담자가 일 대일로 직업 상담을 한다는 건 효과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이죠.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근데 반면에 유치원에서 여러 명의 아이를 모아놓고 놀이식으로 만약에 직업과 관련된 집단 상담의 형태를 시도를 한다면 그거는 아이들이 좀 재밌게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일 대일 개인 직업 상담보다는 일 대 다수의 집단 직업 상담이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집단 상담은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에게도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좀 특징적인 내용이네요.
나머지는 좀 상식적인 내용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오 번은 좀 직업, 집단 상담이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서 좀 특징적인 내용, 개인 상담과 비교했을 적에 집단 상담의 단점을 마찬가지로 다섯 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 다섯 개의 내용 중에서 인원이 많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기준으로 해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인원이 많다 보니까 다수의 인원이 개인정보를 공유함으로 비밀 보존과 유지가 어렵다. 사람이 많으면 이런 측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각 구성원에게 심층적인 상담이 어렵다. 사람이 여러 명이다 보니까 상담자가 모든 구성원에게 적절한 주의를 주기는 사실 어렵죠. 평균적으로는 할 수 있겠지만 심층적으로 깊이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세 번째, 모든 구성원에게 적합하거나 만족을 주기는 어렵다. 이거는 뭐 집단 상담뿐만이 아니고 모든 일에서 그렇습니다. 모든 구성원에게 적합하거나 만족을 주기는 어렵, 어렵습니다. 네 번째, 시간상으로 문제별로 집단을 구성하기가 어렵다. 집단 상담을 구성을 하려고 하면 일단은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내담자들이 있어야 하고, 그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내담자, 내담자들이 동일한 시간대를 맞춰야 됩니다. 근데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내담자들을 모으는 것도 어렵고, 그 사람들의 각각의 개인적인 환경 때문에 시간적으로 그 시간을 정하는 것도 쉽지 않아서 이 사 번처럼 내 시간상으로 문제별로 집단을 구성하는 게 어렵다. 이런 단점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집단의 압력이 행사되어 개성이 상실될 수 있다. 집단의 압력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일 대일 상담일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볼 필요는 없을 겁니다. 본인의 속마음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느냐, 이야기를 하지 않느냐, 그 차이는 있을 수가 있겠지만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볼 필요는 없는 거에 반해서 집단 상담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될 수가 있고, 그러한 부분을 집단의 압력이 행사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집단 상담이라는 학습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개의 학습 영역, 집단 상담의 장점, 집단 상담의 단점. 이해하기에 전혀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요. 거기에 반해서 실기시험에는 아주 자주 출제가 되는 파트이기 때문에 이해를 하신 다음에 기본적인 암기를, 암기가 필요한 학습 영역입니다.